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4680 시리즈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연속 상승하고 충전기도 통합해 돈도 벌고 중국 인산철 사용하고도 7,500달러 받는다고 하니 이제는 실패한 1세대 4680 생산을 늘린다고 하고 이 모든 것이 IRA 효과인가? 그러면 IRA는 4680 생산을 위한 조치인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테슬라 모델 3는 이제 7,500달러 연방세금 공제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인산철 기반 모델 3 RWD가 전체 IRA 세금 공제 혜택을 받기 위해 테슬라가 무엇을 했는지 모두가 궁금해합니다. 테슬라 웹사이트는 변경되었으며 이제 모든 새로운 모델 3 차량은 적격 구매자에 대해 7,500달러 연방세금 공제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배터리 재료 소싱 또는 배터리 팩 제조의 변화를 반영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배터리 셀을 중국에서 수입하는 대신 미국에서 팩을 조립하면 상황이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은 기가 상하이로부터 인산철 팩을 받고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중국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미국에서 해당 배터리 팩 제조로 전환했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캐나다 판매 자동차는 이제 중국에서 들어오고 있고 미국 내 배터리 생산을 미국 판매 전기차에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테슬라는 IRA 세금 공제 혜택을 최대한 누리게 됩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배터리 팩은 하룻밤 사이에 미국산 부품으로 교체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것이 달라졌습니다. 배터리에 포함된 중요 광물의 최소 40%는 미국 또는 미국과 FTA를 체결한 국가에서 추출, 처리, 재활용되어야 합니다. 375달러를 추가로 받으려면 배터리 구성 요소의 50%가 북미에서 제조 또는 조립되어야 합니다. 결국 테슬라는 영리한 속임수를 사용하여 IRA 조항을 구부렸다라고 봅니다. 요령은 규정에 따라 EV 제조업체가 중요한 광물 함량을 계산하기 위한 대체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동일한 모델 라인, 공장, 클래스 또는 일부 차량에 대해 제한된 기간 1년 분기 또는 월 동안 적격한 중요 광물 함량 계산을 평균화할 수 있습니다. 즉 테슬라가 IRA 만족 모델 3 배터리를 충분히 생산하거나 미국 프리몬트에서 모두 생산하는 경우 일부 세금 공제 대상이 되지 않는 모델 3 기종을 특히 RWD를 상쇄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내연 차량과 비교해도 훨씬 더 매력적인 가격대로 전기차를 제공, 특히 도요타 캠리와 비교되었죠. 모델3 RWD의 현재 가격 40,240달러, 배송요금 및 세금 공제를 고려하면 최종 가격은 34,380달러입니다. 지역 인센티브를 고려하면 가격은 더 내려갑니다. 7월 1일부터 자격을 갖춘 고객은 5,000달러의 지방세 공제를 고려하고 콜로라도 경우 29,380달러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미 2,410달러가 할인된 테슬라 재고에 있는 자동차의 경우 더 가격이 내려갑니다. 곧 출시된 모델3 리프레시 모델을 위해 테슬라가 모델3 재고 정리 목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현재 세대를 3만 달러 미만으로 판매할 수 있다면 최적화된 생산 및 단순화를 고려하면 리프레시된 프로젝트 하일랜드가 무엇을 가져올지 상상해 보십시오. 효과적인 제조로 가격을 더 낮출 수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 경쟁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충전기 문제도 결국 항복했죠. 테슬라는 4680 배터리 셀 생산을 확장하기 위해 프리몬트의 새로운 위치를 확보하였습니다. 4680은 자동차 공장 근처의 프리몬트 시설에서 생산을 시작했으며 파일럿 공장이라고 불렀지만 계획된 생산 용량은 10기가로 일반적인 배터리 공장보다 용량이 큰 사이즈입니다. 지금 오스틴의 기가팩토리 텍사스에서 대규모 생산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 수준으로는 증설이 큰 이익이 되기 어려운데 왜 확장을 할까요? 일단 올해 말 사이버 트럭 차량 출시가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인가요? 또한 파나소닉도 기존 네바다 공장에 신규 라인을 긴급으로 추가합니다. 테슬라 요청에 응답하여 배터리 생산 능력을 늘리기 위한 계획을 가속화합니다. 테슬라는 파나소닉이 만들 수 있는 만큼의 배터리를 사겠다고 파나소닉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IRA를 활용하기 위해 미국 배터리 생산을 최대한 늘리려고 합니다. IRA 법은 미국산 배터리 셀에 대해 킬로와트당 35달러의 세금 공제를 제공합니다. 이것은 테슬라 차량의 비용을 낮추게 합니다. 또한 회사의 생산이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어 테슬라는 더 많은 배터리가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배터리를 좀 더 비싸게 구매하더라도 IRA에서 해결해 준다는 것이죠. 이렇게 자동차 판매가 늘어나면 중국산 부품 사용도 한시적으로 가능하게 해줍니다. 일단 파나소닉의 증설은 2170 사이즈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4680이 더 좋을 것입니다. 테슬라는 연간 37만 5천 대의 사이버 트럭을 계획하고 있으며 8월 말까지 최소 출시가 예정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주주총회에서 사이버 트럭 생산량 추정치 25만에서 50만 대 사이 생산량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최근 테슬라 공급업체 커뮤니케이션 정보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테슬라는 공급업체에 연간 37만 5천 대 사이버 트럭 기본 생산량을 충족할 계획을 세울 것을 요청했습니다. Forecast 물량을 요청한 것이죠. 이 물량은 공격적으로 보이지만 테슬라는 목표에 맞게 자주 조정해 왔습니다. 사이버 트럭 배터리는 4680으로 설계된 것으로 알려져 지금 시점에서 2170으로 변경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IRA 적용만 받으면 만족스럽지 않은 1세대 4680일지라도 배터리 생산만 되면 사이버 트럭을 조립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신규 모델은 세미 트럭이 있습니다. 어떤 배터리를 쓰는지에 대한 질문이 많았지만 2170, 4680 중 어떤 것을 쓰는지 아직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4680 셀을 사용할 것으로 추정했지만 일론 머스크는 반드시 그렇지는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항상 변경될 수 있겠죠. 4680 생산이 늘어난다고 하면. 그러면 한국 기업들은 뭐라고 있을까요? 이런 상황을 알고나 있을까요? IRA 정책들을 보면 테슬라가 만든 건지 아니면 테슬라가 발빠르게 적응한 것인지, 테슬라가 초기 캘리포니아 전기차 보조금을 독식한 것으로 보면 두 가지 모두 작용한 것으로 봅니다. 크레딧 보조금 이런 부분에 머리가 비상하고 경험도 많은 테슬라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4680 셀 생산이 가능한 기업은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입니다. 파일럿 생산 중이지만 테슬라 1세대 수준만 되면 테슬라에 문의해서 공급해야 합니다. 연락해 보시길 바랍니다. 배터리가 필요한지. 이런 상황이 향후 전개되면 결국 4680 배터리 생산이 급증하게 되고 테슬라는 IRA 자금을 독식하게 되며 점점 IRA 자금은 빨리 고갈될 것입니다. 4680에서 가장 큰 포지션인 양극재, 특히 테슬라 규격 ncma 니켈 90%가 부품 기업으로는 가장 큰 수혜가 될 것입니다. 이제는 IRA가 4680 생산을 위한 조치라 의심이 됩니다. 향후 테슬라의 오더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전기차 생존의 핵심 전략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